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요한계시록 10분 강해 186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계시록 13장의 여덟 번째 강해로 온 세상이 경배할 때라는 주제로 오늘날 마지막 시대에 일어날 예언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계시록 13장 8절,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창세 이후로 녹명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다 짐승에게 경배하리라. 이 세상에 태어나 살아온 모든 사람의 운명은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되었느냐 아니냐에 의해 완전히 정반대로 영원히 결정될 것입니다. 따라서 그 사람의 이름은 단순히 몇 글자로 된 이름이 아니라 그의 전 삶의 족적과 인격이 포함된 하늘의 정보가 기록된 사이트임에 틀림없습니다. 예수님을 개인의 구주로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로 선택한 모든 사람들은 그들의 이름이 이 하늘 생명책에 기록됩니다. 그러나 이 등록 원부는 각 개인이 주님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느냐에 따라 빛나는 이름으로 남아 있을 수도 있고 어두워 흐려져 드디어 지워질 수도 있습니다. 한 번 구원이 곧 영원한 구원이라는 어떤 사람들의 주장은 성경의 가르침이 아닙니다. 다음 말씀이 이런 진리를 확증합니다. 계시록 3장 5절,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반드시 흐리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출애굽기 32장 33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게 범죄하면 그는 내가 내 책에서 지워버리리라. 나의 이름이 그곳에 있는지 자신을 살피며 그가 받은 구원을 소중하게 지키는 것이 모든 신자들의 의무입니다. 이것은 막연한 추측이 아니라 그의 마음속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이 주시는 확신입니다.
성령의 감동이 늘 함께 하시는 성도는 하늘 생명책에 그 이름이 있음을 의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런 확신 없이 형식적으로 메마른 신앙생활을 하는 신자는 속히 회개하고 변화되어야 합니다. 고린도후서 13장 5절. 너희가 믿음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가 버리운 자니라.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창세 이후로 녹명되지 못하고. 이 한글 번역은 잘못된 번역입니다. 킹 제임스역 그리고 NIV, 70인역 등 여러 번역에서는 이 구절을 창세로부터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그 이름이 녹명되지 못하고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인류가 범죄하기 전부터 구속의 계획을 이미 가지고 계셨고 그분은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셨습니다. 그분은 인류가 에덴에서 타락하자마자 즉시 그들을 위해 피 흘리는 어린 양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인류의 구속사업은 타락한 후에 세워진 사후 처방이 아니라 전지전능하신 창조주에 의해 이미 수립된 계획이셨습니다. 그러므로 그분은 창세로부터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이십니다. 그 이름이 기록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다 그 짐승에게 경배하리라. 계시록에 여러 번 기록된 이 땅에 사는 자들이란 하늘을 그리워하며 영원한 생명을 얻는 데는 관심과 애정과 노력을 기울이지 않고 이 땅, 즉 흙에 속한 인생만을 사는 사람들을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반면에 성도들은 하늘책에 이름이 기록된 천국 시민이며 새 예루살렘 성을 이루는 구성원들로서 이 땅에서는 이방인과 나그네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의 호적은 하늘에 있습니다. 시편 87편 5절 6절. 시온에 대하여 말하기를 이 사람 저 사람이 거기서 났나니 지존자가 친히 시온을 세우리라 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민족들을 등록하실 때에는 그 수를 세시며 이 사람이 거기서 났다 하시리로다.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가 아니라 침례를 받고 이 세상에 대해서는 죽어 물속에 장사되고 새 생명으로 부활한 성도는 온 우주와 사람들 앞에 천국 시민임을 선포한 것입니다. 비록 아직 썩어질 육체에 속해 있지만 그리스도가 그 안에 계시는 영의 사람이 되어 우리 주님의 영광스러운 재림의 날 드디어 이루어질 로마서 8장 23절 우리 몸의 구속을 기다리며 사는 성도들입니다. 그러나 이런 영적 세계에 속하지 못하고 이 낮은 차원의 세계에만 잠시 잠깐 살다 가는 것이 전부인 것처럼 사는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은 다 그 짐승에게 경배하리라고 예언되어 있습니다. 한 사람도 예외가 없이 짐승을 닮은 한낱 고등동물에 불과한 존재로 삶으로 모두가 짐승표 인간이 될 것입니다. 성령의 감동이 없으면 사람은 동물 수준으로 타락하게 되는 것을 우리 모두는 익히 보고 듣고 있습니다. 동성애와 동성 간 결혼이 합법화되고 음란한 풍속이 널리 확산되는 것은 이런 사실을 미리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드디어 마지막 때에 제어하시는 성령의 가마가 거두어진 이 세상이 어떻게 될지는 너무나 명백하게 눈에 보이는 듯 합니다. 그들은 세계를 지배하는 정치와 종교의 연합 세력에 다 굴복하여 그 세력이 만든 신세계 질서에 다 순응할 것입니다. 세계 평화라는 미명 아래 종교연합이 이루어지고 그 수장으로 등극하는 교황에게 모두가 경배할 것입니다. 교황권이 만든 예배일이며 휴일인 일요일에 모두가 쉬라는 전 세계적인 법에 순종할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창조의 기념일인 안식일을 버리고 인간이 만든 가짜 안식일, 주의 날이라고 이름을 붙인 일요일에 전 세계가 쉬거나 예배함으로 교황을 사실상 하나님의 반열에 올려놓게 되는 것이며 이를 배후에서 지휘하는 흑암의 왕 사탄에게 경배하는 것입니다. 세계는 기후변화와 범죄와 테러로 극심한 고통을 겪고 있고 날로 더 심해지고 있습니다.
에너지 절약으로 위기를 극복하자는 교황의 호소에 전 세계가 동의하고 있으며 일요일에 모든 관공서와 기업과 단체가 쉼으로 종교 간의 분쟁 종식으로 지구 평화를 위해 그리고 어린이와 청소년들의 종교 교육을 통해 범죄 예방을 하기 위해 전 세계가 단일 예배일로 일요일 휴업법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일요일 휴업법이 지금 국회에 계류되어 있습니다. 예언의 정확한 성취가 눈앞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이때입니다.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남은 무리에 참여하기 위해 이 예언의 말씀을 깨닫는 모든 신자들이 모든 이해관계를 초월하여 오직 진리로 하나 될 중대한 결심을 해야 할 때입니다.